최정 선수 이야기부터 할게요. 에, 어떤 한 관계자 얘기입니다. 타 팀의 한 관계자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올해는 에프에이가 예년만큼 엄청난 선수는 없다. 어, 최정은 확정이다. 최정 빼놓고는 엄청난 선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타 팀의 어떤 관계자가 얘기를 했습니다. 최정 빼고는 엄청난 선수 없어. 예, 예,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오늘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금일 최정 선수 측과 만나 얘기를 나눈 결과를 안내합니다 하면서 오늘 선수 측과 만나 긍정적으로 얘기를 나눴다. 선수 측이 에프에이 계약 방식으로 진행하길 원해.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는 육 일 수요일에 계약 후 발표할 예정이다. 계약 후 발표. 계약을 거의 확정적으로 이렇게 쫙 얘기를 했어요. 어, 선수 측 이야기는 그겁니다. 이제 뭐, 뭐 오늘 이제 에프에이들 지금 신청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신청은 오늘 밤 열두 시까지. 예. 업무 시간이면 보통 여섯 시잖아요. 아니고 열두 시, 밤 열두 시 자정까지. 그럼 내일 아침에 공시하고 모레부터 이제 계약이 쭉 되는데요. 협상의 큰 줄기는 잡았다는 겁니다. 아, 세부 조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선수가 원하는 조건이 꽤 여러 뭐 아주 자질자질 이렇게 좀 뭐 조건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 걸 손보는 작업들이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그걸 지금 다듬고 있는데 거의 마무리 지었는데 육 일 만나서 사인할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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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것은 사실이다. 어, 그러면 저 육 일에 사인한다 그러면 육 일부터 가능하면 그날 일찍 타 팀도 만나볼 수 있는데, 그럼 타 팀 만나는 건가? 거의 마무리됐기 때문에 타 팀을 만나는 게 쉽지 않다. 요게 선수 측 이야기예요. 그게 뭐냐면 타 팀을 막 만나서 간을 보고 이런 차원은 아니다. 그거 하려고 그런 거 아니다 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럼 이게 뭐 계약이 끝난 건가? 그날 이제 사인만 하는 건가? 다 계약 끝났나? 아직은 마무리를 조금 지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아직은 있다. 계약 결렬은 당연히 아니죠. 당연히 아니고. 에프에이 계약 방식으로 한다. 이거 선수 측이 요청을 했는데 어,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으로는 지금 뭐 한 달 넘게 이야기를 했지만 한 달 반 가량 협상을 했는데 잘 안 됐죠. 뭐 이게 딱 마침표를 못 찍었단 말입니다. 음, 요거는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하고 에프에이 계약에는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계약금입니다. 계약금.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은 예를 들어서 오 년에 백억 이러면 일 년에 그냥 이십억을 따. 사 년에 백억 그러면 일 년에 이십오억을 짜. 하지만 에프에이 계약은 사 년에 백억 그러면 계약금을 뭐 오십억 주고 나머지 예, 뭐 십억, 십이억 오천씩을 사 년에 나누고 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금 차이가 상당히 크다. 그리고 선수는 어느 선수나 계약금을 많이 받고 빨리 돈을 조금 확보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계약 마지막 해에 가장 돈을 작게 만드는 것을 선수들이 원합니다. 요거는 뭐, 어, 이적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그렇죠. 이적을 할 때도 용의를 할 수 있겠죠. 뭐 최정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적한다는 거는 사실상 나이로 보면 종신계약이라고 봐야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 젊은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 해에 연봉을 아주 낮추는 것은 이적 용이하게. 예전에 뭐, 뭐 손아섭 선수 같은 경우도 오억이었어요. 마지막 해 연봉이. 뭐 그런 것들. 어, 빨리 많이 받는 것이 선수의 뭐 인지상정인데 비에프에이 단연계약은 연수에 맞춰서. 그러면 구단이 제안을 한 건가? 아닙니다. 예, 선수가 제안한 게 맞아요. 그러면 구단이 제안, 제안을 하면 어떤 이익이 있는가? 구단에서는 만약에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하고 에프에이 단연 계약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어, 에프에이 계약을 하면 그 당해 에프에이 계약 선수는 보, 예를 들면 이 팀에서 누가 외부 에프에이를 데려온다. 그러면 보호 선수를 풀어야 되잖아요. 보호 선수에서 제외가 되니까 새로 유망주나 필요한 선수를 한 명씩 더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야? 이거 외부 에프에이 대비해서 보호 선수 한 명 더 제외시키려고 이거 하는 건가? 뭐 가능한 얘기는 맞지만 제가 좀 체크를 해봤던 부분은 실제 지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셀캡이 여유가 있지 않아요. 요게 변수가 될 거고, 노경은 선수는 잡으려 총력을 기울이고 뭐 최대한 잡는다. 예, 또 신경을 많이 쓰고 여러 번 또 만나기도 했죠. 근데 뭐 어떤 어, 서진용 선수 같은 경우는 좀 뭐 여러 상황 좀 지켜봐야 될 겁니다. 제가 체크한 네 시까지는 서진용 선수가 아직은 에프에이 선언을 신청을 안 한 것으로 저는 좀 체크를 했거든요. 오후 네 시까지. 뭐 그 이후로도 지금 시간이 조금 흘렀습니다. 그죠? 뭐 어떻게 될지는 조금 좀 봐야 되는데, 음. 지금 이제 최정 선수 같은 경우는 큰 줄기 잡았습니다. 큰 줄기 잡았고, 음. 제가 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백억이 아주 많이 넘는 <laughs> 금액은 아닌데, 어, 상당히 좀 디테일한 부분이 꽤 있다. 양쪽에 어느 정도 지금 의견 접근을 좀 받습니다. 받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인터넷 약정 끝나도 알아보기 귀찮아서 그냥 쓰시는 분 많으시죠? 이제는 비교원의 도움을 받아보시죠.
비교원. 인터넷 비교 원할 땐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칠십팔만 원의 추가로 유심 변경 시 최대 삼십만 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시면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상담 가능하고 삼 초 만에 견적 확인이 가능하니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거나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전화해 보세요. 상담 시 야구부장 보고 가입하신다고 말씀하시면 웰세이브 고함량 비타민 B 제품도 드립니다.
이범호 감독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범호 감독이 삼 년 총액 이십육억, 예. 계약금 오억, 연봉 오억, 옵션 육억인데 이 옵션이 되게 이 우승팀 감독한테 성적 옵션을 걸었어요. 우승 감독한테 성적 옵션. 본, 뭐 본인은 너무 당연한 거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뭐 파격적인 금액이고 내년부터 이 새 계약의 규정을 받게 되고 이전 계약은 자동 파기가 됩니다. 이전 계약은 자동 파기가 되고, 어, 그리고 감독 이야기를 조금 한번 들어보면 어, 임무가 막중하다. 예, 걱정도 되는데 아이 감사하다 이야기를 하는데 뭐 성적 옵션은 당연한 거다. 예, 코치 영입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기아 이제 김주찬, 김민우 이 두 코치인데, 어, 감독이 이 두 분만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기존 기아에 있던 분들만 자기가 부탁을 했대요. 네, 두 분. 예, 이렇게. 일단 선수 파악 고민도 없고 또 감독의 스타일도 잘 알고 기아에 와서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코치가 선수를 잘 알고 있는 분이 이, 그 부분이 중요하더라. 예, 그리고 이 구단 이야기입니다. 구단 이야기는 감독이 워낙 원했던 분이고 우승 감독이니 일군 코칭 스태프는 거의 전권을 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범호 감독이 그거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구단하고 벌, 벌써 시즌 리뷰 미팅하고 전력 보강 미팅을 했어요. 어, 근데 지금 이제 에프에이 시장 요 부분에 대해서는 시작을 아직 안 했고, 왜냐하면 이제 뭐 이제 시작이니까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단장이 조금 있으면 또 브리핑을 할 건데 단장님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지금은 뭐 마무리 훈련이라든지 젊은 선수들 쪽에 더 신경을 지금 감독은 좀 쓰고 있고, 에프에이나 외인 이런 외국인 이런 건 심작 단장이 워낙 잘해줬기 때문에 그냥 지금 현 기아 스텝이 스텝이 굉장히 빠르다. 일 진척이 너무 빨라가지고 어, 시즌 마치자마자 바로 시즌 미팅, 팀 미팅, 전력 분석 미팅도 바로 착착착착. 그러니까 에프에이 시장 돌아가는 것도 금방 이야기를 해줄 거고, 아무래도 올해 왜 이렇게 잘했느냐, 뭐 팀이 가는 방향을 선수들이 알아서 이제 합류했다는 그 부분 하나고, 또 하나는 호주 캠프부터 약간 선수들의 달라진 기운을 느꼈대요. 젊은 감독이 왔는데 야 이거 뭐 베테랑 선수들도 우리 한번 해보자 이 마음이 쫙 있고, 또 하나는 시즌 부상 때 시즌 이제 선수들이 부상을 당했을 때마다 백업 선수들을 한 명씩 불러서 좀 이야기를 했대요. 내가 한두 번 한 선수 불러서 내가 한두 번 기회 주는 거 아니다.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기회 줄 거다. 어, 그리고 선발 투수 두 명, 그죠? 김도영 그리고 또 황동하 선수한테는 한 달까지 내가 로테이션 한번 기회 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어린 선수들이 뭐 결과가 조금 아쉬우니까 아니 내가 뭐 빠지나 했는데 안 빠지거든요. 근데 결국은 그 선수들이 또 치고 올라오고.
선수들을 이제 코칭 스태프가 믿어줬고 그게 결과적으로 선수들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그 팀이 좀 됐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범호 감독이 지도자가 아이, 정말 뿌듯한 부분이 있는 게 그게 선수들이 감독님이 바꿀 줄 알았는데 아니 나 이거 바꿀 줄 알았는데 안 바꾸시더라. 아, 뺄 것 같았는데 안 빼더라. 그래서 감사하다. 어, 이야기를 여러 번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 이범호 감독 아이, 아, 아, 열심히 잘하고 있고 잘 던지는데 뭐하러 빼? 또 하면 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줬고 삼 년 계약했잖아요. 일 년씩 나눠서 일 년 일 년마다 성적 한번 열심히 내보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범호 감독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 이제 기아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보면 기아가 지금 샐캡 고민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기아가 에프에이 관련해서는 지금 회의 중이에요. 기아는 회의를 하고 있어요. 지금도 내부 회의를 계속 하고 있고 기아도 셀캡이 여유가 많은 상황이 좀 아닙니다. 뭐 올해 셀, 그러니까 셀캡을 이십 퍼센트 인상을 했다 하더라도 우승하니까 여러 가지 또, 예, 연봉이 이게 쫙 올라가는 것도 일부 있고 지금 내부 에프에이 뭐 임경현 선수도 있겠고 장현식 선수도 있겠고 뭐 특히 장현식 선수 같은 경우는 좀 더 잡으려고, 예, 더 잡으려고 좀, 어, 임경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구단에서 당연히, 어, 있는데 장현식 선수는 잡으려고 또 임경현 선수도 잡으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 선수들을 붙드는 게 좀 급선무다, 어, 이야기를 합니다. 외부 에프에이를 잡으려고 하면 셀캡이, 셀캡이 틀질 수도 있다. 음. 근데 말을 이렇게 하는 거는 찰랑거린다는 건데 찰랑거린다는 거는 조정이 가능하게 실제 셀캡이 터진 사람은 아 우리 진짜 셀캡 때문에 못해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리저리 머리를 쓰고 있어요. 이 말하는 거는 어, 단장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여러 조정들을 막 해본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기아가 보강할 부분이 어딘가? 기아의 보강 부분은 투수죠. 투수. 투수죠. 있는 투수도 잡고 만약에 보강한다 그러면 또 다른 투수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잡아야 될 부분이 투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저 시장에 나와 있는 저기 뭐 몇 명 있죠. 또 뭐 불펜도 있고 선발은 엄상백, 최원태 선수인데 불펜 쪽도 고민을 합니다. 기아가 한번 쭉 오 년 동안 우승했던 팀들의 다음 시즌을 이렇게 리뷰를 쭉 한번 해보면서 보니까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불펜이 흔들려가지고 굉장히 고생한 팀들이 꽤 있더라는 거예요. 불펜이 상당히 필요하다. 불펜, 왜냐하면 우승을 하고 나면 불펜이 좀 지치거든요. 어. 그리고 팀을 가장 빠르고 견고하게 만들 수 있는 게 필승조를 예, 이렇게 재세팅하고 또 더 보강하는 거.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게 장현식 선수도 리코 소속인데 올해도 거대 에이전시 리코 선수들이 많아요. 리코 소속이 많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능력이 있죠. 뭐 왜냐하면 큰 계약들을 많이 이끌어내니까 선수들이 알아서 달려갑니다. 리코 쪽으로 쫙 달려가요. 쫙 달려가는데 고액 에프에이가 될 확률이 높은 선수일수록 리코 소속이 많아요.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아주 많습니다. 뭐 이, 이, 이 선수 저 선수 할 계제가 없이 너무 많아가지고 리코 선수가 아주 많습니다. 아주 많은데 한 에이전시에 이렇게 소속된 선수가 많다 보면 요게 조금 변수가 될 수가 있다. 롯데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롯데, 어, 롯데 지금 신구장 이야기는 아유 이게 그냥, 그냥 신구장은 지어야 짓는 겁니다. 롯데는 뭐 지금 돔구장까지도 가지도 않고 어떤 구장에 뭐 지으면 돔구장을 이왕 지으면 좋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롯데 정도 되고 부산 정도 되면 이제 수도권이 아닌 지방에서는 또 다른 데는 지금 이미 대구라든지 광주라든지 예, 새 구장을 지었으니까 창원도 마찬가지죠. 부산에는 돔구장이 좀 필요한데 그냥 지지부진해요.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시에서 용역을 했을 때 그 결과물로 아시아드 대, 그 구장 아시아드 본경기장 주경기장을 대체 만들고 그쪽 좀 리모델링해서 대체 구장 쓰고 현 사직구장을 다시 짓는 걸로 했는데 시에서 갑자기 아시아드 여기 뭐 전국체전도 해야 되고 아, 아이파크 축구장도 뭐 좀 필요하고 그래서 아시아드 옆에 보조구장 구지에 구장을 뭐, 뭐 짓는 거 어땠느냐? 어? 거기다가 뭐 갑자기 뭐 거기다 새 구장 짓는 거 어때? 이런 이야기까지도 잠깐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아시아드 보조구장 그까지 가는 거는 팬들 접근이 쉽지 않다 해서 롯데가 좀 재고해달라, 생각을 다시 해달라고 공문 딱 보냈어요. 그래서 부산시에서도 아이 뭐 다시 검토해보겠다 하고 그 이후로 아무 말이 없어. 계속 밀어붙인다 이야기가 아니에요. 다시 논의한다 하고 아무 말이 없습니다. 그냥 딱 봐도 안, 답이 나오는 게 좀 부산시가 이제 자금이 넉넉하지는 조금 않죠. 넉넉한 눈치는 아니다. 아, 그리고 사실 좀 여기 보면 부산 신구장은 좀 불안한 측면이 좀 있죠. 저, 저는 뭐 좀 삽을 뜰 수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도 좀 들기는 하는데 어, 뭐 짓기야 하겠죠. 짓기야 하겠는데 뭐 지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지을 수는 없다. 아, 이거 뭐 시 용역까지 가지고 뭐 이거 뭐 팬들은 이미 뭐 짓고 있는 줄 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요. 시기가 더 늦어지지 않을까. 어, 선수단 이 차 지금 정리가 어느 정도 뭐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음, 선수 개개인한테 아직 통보가 안 갔는데 어느 정도 명단이 좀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망주 아닙니다. 예, 뭐 선수 통보가 나면 조, 조만간에 예, 발표를 할 겁니다. 조만간에 좀 발표할 거고. 그 선수단 정리를 하면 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유, 뭐 이 선수를 왜 내보냈나? 아, 이 선수는 뭐 나가서 해야 되는 건가? 왜 아직까지 있었나? 이런 것도 있고, 아, 이 선수도 왜 내보내? 내보내면 타 팀에서 막 당장 채갈 건데 이런 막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한 팀에서 방출돼도 바로 다른 팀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바로 봤잖아요. 김동엽 선수 삼성 방출되고 바로 키움 갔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우리 선수층이 옅어요. 국내 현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층은 옅는데 포지션이나 선수의 경기 스타일이 약간 중첩되는 부분들이 있죠. 팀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선수가 또 나가고 나면 뭐 새로 오기도 하고 뭐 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하여튼 예, 저 뭐 선수 요, 요 이야기는 뭐 이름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거라고 이야기를 했고 좀 아, 유망주는 아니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김상진 코치 어떻게 데려왔느냐? 김상진 코치 두산에서 어, 경질이 됐죠. 경질이 됐죠. 경질. 재계약을 안 했고 경질이 됐고, 그러고 난 다음에 김상진 코치가 김태형 감독님한테 연락을 하고 난 다음에 김태형 감독님이 구단에 이제 좀, 예, 불러서 구단 쪽에, 아, 김상진 코치를 이야기를 해서 어, 영입을 했습니다. 영입을 했고, 구승민, 김은중 선수는 신청을 했어요. 삼성, 어, 지금 하, 롯데가, 그리고 진해수 선수 있죠. 안 했죠. 예, 에프에이 신청을 안 했습니다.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죠. 어, 그렇게 하고, 그 롯데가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외부 에프에이오 관련해 가지고 롯데가 뭐 기사도 조금 나왔습니다만, 앞서 이제 뭐, 뭐 세 명에 백칠십억 쓴 부분들이 성과를 못 냈기 때문에 좀 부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어, 외부 에프에이를 잡는 부분에서 조금 소극적, 사실은 소극적인 어떤 스탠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고위 관계자 저한테 해서 그거는 맞다. 뭐 모기업 이야기는 뭐 따로 언급하기도 그렇지만 그래도 아마도 조금 타이트하게 외부 에프에이에 대한 시선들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근데 지금 음, 타 팀은 전혀 그렇게 보지 않아요. 타팀 관계자, 오늘도 제가 다른 팀의 고위 관계자 두 명하고 했는데 롯데가 안 움직일 이유가 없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계속 물어봅니다. 진짜 그, 그렇다고 롯데가 진짜 그렇다고? 그럴 리가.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를 듭니다. 첫 번째는 지금 현 단장이 있을 때 뽑은 이 선수들이 아니라는 거죠. 노진혁, 유강남, 한현희 이 선수들은 현 단장, 현 단장 온 지 얼마 안 됐잖아. 박준희 단장. 그전에 선민규 단장 그 계실 때 한 건데. 어, 이거는 누구 책임을 여기다 지울 계제는 아닌데, 또 하나 감독이 왔을 때 취임 선물을 주지도 않고 내부 에프에이가 있었는데 안치홍 선수가 한화를 갔지 않습니까? 물론 안치홍 선수가 한화를 갔기 때문에 지금 향후 롯데의 오 년 그 이상 이루를 책임을 져줄 수 있는 고승민 선수를 자리가 확고하게 안 됐을 수는 있습니다. 김태형 감독도 그거 인정했습니다. 야, 안치홍 없었는데 고승민이 이렇게 해주니까 야, 네. <laughs> 좋아했어요. 근데 그건 결과론적이고 그 당시는 감독 입장에서는 야, 왔어. 아, 우승 정부사 왔어. 마법을 펼쳐주세요. 마법사가 왔어요. 근데 뭐 카드가 없네. 카드 마술을 펼치는데 카드를 막 뺐어 막. 아니 뭐 카드가 있어야지 마술할 거 아니냐면. 이게 좀 황당한 그런 그게 있었는데 처음에는 좀 뭐, 야, 좀 그래도 딴 말을 안 했죠. 왜냐하면 김태형 감독 특징이 요리사는 재료가 주어지면 그거로 최고의 맛을 내는 게 요리사다. 이게 생각이 확고해요. 두산에 있을 때도 두산에 얼마나 많은 선수들이 떠나갑니까? 아, 뭐 민병헌 가고 뭐 오재일 가고 쭉쭉쭉쭉 많이 나갔어요. 막. 예? 그러니까 양의지 선수 떠날 때도 마찬가지고 별말 안 합니다. 물론 이제 화수분이라서 막 나오긴 나왔지만 그랬는데 그 김태형 감독이 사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할 만도 하죠. 그래서 지금 김태형 감독 우승 이거 청부사로 데려와서 작년에 짐 선물도 안 줬으니까 이젠 줘야 된다. 이 그러지 않겠어요? 하면서 그래 지금 타 팀에서 분석을 먼저 해보는 게 뭐냐면 올해 이제 사실 명확해진 부분이 있어요. 자, 내야에 지금 유격수 제외하고 손호영 선수 삼 루, 이거 뭐 감독이 데려왔지 않습니까? 근데 딱 보고 예, 손호영 데려오세요. 와, 갈 때만 해도 저 투수, 와, 빠른 강속구 저 유망주 투수 보내고 손호영 데려오는 게 말이 되는데 그 선수 없었으면 이 성적 안 되죠. 거의 삼 루를 완전히 딱 잡았어요. 이 루 고승민, 일 루 나승엽, 이 세 명 모두 시즌 초반에는 원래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은 선수들이에요. 팬들의 머릿속에도 이 선수들이 붙박이가 아니었던 거죠. 왜냐하면 고승민 선수는 외야 뭐 좀 뭐 하다가 뭐 내야 이 루 조금 왔다 갔다 내야를 좀 외야를 좀 더 이렇게 신경 쓰기까지 했다고요. 지금 사실은 보면 또 그렇다고 하니까 어, 이거 또 롯데가 또 움직이는 거 아닌가. 롯데가 한 번씩 팍팍 움직였다. 롯데는 늘 그런 팀이었다. 그래서 예의주시한다. 저 말을 다 안 믿는다. 저 말을 다 저도 이제 그 말을 딱 들으니까 야, 이거 뭐 누구 말을 믿어야 되나 이거. 야, 내가 이제 아니 거의 고위 관계자 말을 못 믿으면 그 팀에서 말하는 건 제가 아무도 못 믿는 거죠 뭐. 그렇지만 타이트하다는 게 이 가능성이 없다는 게 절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 상황을 좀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 내부 에프에이 김원중, 구승민 선수를 최대한 잡고 김원중 선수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에프에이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구단에서도 무조건 잡을 수 있다라고 말한 사람은 없습니다. 최대한 잡으려 한답니다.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돼? 그 다음에 외부 에프에이는 시장 상황을 보면서 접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선수의 몸값 규모가 워낙 유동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화처럼 투자 의지가 명확한 팀, 요런 팀하고는 좀 행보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여러 상황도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돌아오면 이제 센, 이 센터라인, 유강남 선수가 보수하고 센터라인, 이루는 확실하고, 저 그다음에 뭐 중견 같은 경우도 레이예스 선수가 또 남고 뭐 이러면 또 윤동희 선수 쫙 있고 또 있죠. 몇 명들이 좀 있, 있다 보면 뭔가 아, 이 팀이 예, 센터라인도 오늘 구축이 되는데 유격수가 딱 구멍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유격수에 대한 고민은 더 커질 것이다. 투수에 대한 니즈는 뭐 타 팀들도 마찬가지니까 변수가 많을 겁니다. 좀 상황을 조금 더 보도록 하시죠. 아, 한화는 전력 보강을 한다고 봐야죠. 전력 보강을 한다고 봐야 되는데 하주석 선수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전력 외에도 내야수는 수비 안정을 위해서 필요한 포지션이다. 예, 필요한 포지션이기도 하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 팀에 필요한 선수니까 협상을 하는 거죠. 협상을 뭐 당연히 해야 되고, 외부 에프에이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 말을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한화가 말을 아끼는 이유가 있습니다. 양의지 정수빈 선수 이야기를 제가 했잖아요. 단장이 부산 내려가고 사장이 프레젠테이션 해도 결국은 지금 한화 유니폼을 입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잘 안 하는 겁니다. 에프에이는 계약되는 것보다 안 되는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한화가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 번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말을 잘 안 하려 그래요. 뭐 소문나면 몸값만 조금 높아지고. 근데 전체적으로 수비 보강은 지금 좀 필요해요. 한화는 수비 보강을 필요합니다. 뭐 유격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보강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또 투수력, 외야도, 외야도 조금 필요하죠. 그죠? 장타력이라든지 이것도 필요하고, 또 투수력은 가장 확실한 전력 보강이 될 수 있으니까 투수력에 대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 보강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한화는 완전히 제이 창단에 걸맞은 그런 시즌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이재원 선수는 최저 연봉으로 데려온 선수잖아요. 에프에이 중에. 이재원, 하주석 선수 두 명인데 이재원 선수는 최저 연봉으로 데려왔고 뭐 계속 지금 쓰는 선수가 어떻게 보면 지금 여전히 어, 최재원 선수 다음 포수가 된단 말입니다. 예. 내년 새구장은 착착 진행이 되고 있다. 시범 경기 일정이 새구장에도 잡혀 있습니다. 어, 시범 경기부터 새구장에서. 또 하나, 손혁 단장은 지금 동분서주 바쁩니다. 뭐 외인 관련도 또 뭐 에프에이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손혁 단장은 지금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